안녕하세요. 봄터의 정원입니다. 오늘은 지퍼 카드 동전 지갑을 만들어 보겠습니다. 오늘은 카드 동전을 넣을 수 있는 지갑을 만들어 보겠습니다. 여러 가지 형태로 만들 수 있는데요. 오늘은 지퍼를 단 지갑을 만들어 보겠습니다. 카드 동전을 넣을 수 있어요. 준비물은 천 2장, 접착솜, 잘라쓰는 지퍼, 지퍼 머리가 필요합니다. 접착솜을 겉천 뒤쪽에 붙여줍니다. 양쪽 끝에 지퍼를 달아줍니다. 뒤집어 상침해줍니다. 윗부분을 접어줍니다. 지퍼 머리를 달아줍니다. 끝부분을 잘 맞추어주고 뒤집어줍니다. 이런 모양을 만들어서 겉지와 속지를 잘 맞추어줍니다. 한쪽 면은 끝까지 박아줍니다. 다른 쪽은 지퍼 부분까지 박아주고 겉지만 따로 박고 속지는 박지 않습니다. 뒤집어줍니다. 속지 창구멍은 손바느질 해줍니다. 가로, 세로 모양으로 다양하게 만들 수 있어요. 카드 지갑 만들어 봤습니다.